님들 다들 한 번쯤 들어본 전력기업 오클로가 단기간 1100% 상승률을 기록했던 초기 패턴처럼 지금 월가 기관들만 조용히 쓸어담고 있는 AI 전력기업 내용 알고들 있었음? 이 회사는 단순 전력회사가 아니라 엔비디아, 구글, 마이크로소프트가 올해 본격 투자하는 AI 데이터센터 지역인 텍사스 전력시장을 이제 독점하기 시작한 전력기업인데, 미국 전력기업 중 유일하게 천연가스, 원자력, 태양광, ESS 4개 사업을 전부 확보해둔 기업으로 지금 미국 정부, 민간기업 수주까지 동시에 먹는 구조를 만들어둔 게 핵심 포인트인 거야. 오클로가 단기간 1100% 상승률을 기록했던 패턴도 정부 수주와 국가급 프로젝트 흐름을 다 받아가면서 시작됐었는데, 이 회사도 지금 똑같은 패턴으로 이제 조용히 움직이기 시작한 거지. 작년 연매출만 150억 달러 기록으로 월가 주요 IB들은 올해 기업이익 추정치를 역대급 상향 조정했고, 지금 대부분은 AI 전력하면 원전 시장을 떠올리지만 최근 구글이 7조 원 규모로 최종 계약하면서 전력 발전 회사를 인수했던 숨은 배경을 봐야 되는 게 포인트야. 즉 진짜 투자가 몰릴 시장은 전력을 직접 생산할 수 있는 발전회사에 몰릴 거란 거지. 앞으로 전력발전 독점 구조로 올해 본격적인 급상승장을 다 받아갈 이 핵심 종목의 정체는 바로 비스트라 에너지. 이렇게 돈 되는 정보들 매일 쉽게 받아보고 싶다면 경제의신 좋아요, 구독 누르고 빠르게 확인해봐.